컴퓨터라는 게 나왔는데 손으로 두들기고 주판을 놓고 하던 거를 제일 먼저 회계에 쓰일 것 같아. 내가 이걸 먼저 제일 잘해야 되지 않느냐.
안녕하세요. 인터뷰를 통해 전문가의 관점을 쉬우면서도 구체적으로 끄집어내는 고우성의 인터뷰입니다. IT 서비스의 글로벌 시장 규모는 무려 구백조 원이 넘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일 년 정부 예산이 약 육백조 원이니까 굉장히 큰 규모이죠. 이렇게 IT 시장을 주도하는 IT 서비스란 영역을 누가 왜 만들었을까요? 아이러니하게 엔지니어가 아닌 회계사들이 컴퓨터의 출현으로 기존 수작업 서비스의 위기감을 느끼고 시작한 것이라고 합니다. 한국소프트기술진흥협회 박준성 회장의 자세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먼저 IT 서비스를 시작한 회사가 또 액센추어예요.
어.
이게 IT 서비스라는 사업을 만들어낸 게 액센추어예요. 천구백사십 년대 말에 컴퓨, 소프트웨어라는 게 발명됐고 오십 년대 초부터 이제 소프트웨어라는 거를 이제 만들어 쓸 수 있게 됐는데 그 소프트웨어라는 거를 기업에서 경영에 써보자 하는 거를 처음 구상을 해서 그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을 키워서 그런 프로젝트를 처음 한 게 액센추어예요. 아서 앤더슨이라는 accounting firm이죠. 회계법인에서 어 이제 이 조직을 만들었어요. IT 조직을.
음.
왜 그랬냐 하니까 어 그 회계법인의 전문가들이 이렇게 보니까 어 이게 컴퓨터라는 게 나왔는데 사람이 하는 작업을 자동화하는데 이놈이 제일 먼저 회계에 쓰일 것 같아.
음. 어.
룰에 의해서 하니까 손으로 두들기고 주판을 놓고 하던 거를 어 얘가 제일 먼저 할 것 같아.
그렇죠. 음.
그런데 자기네는 남의 회사가 회계를 제대로 했나를 검사하는 조직인데 회사들이 컴퓨터로 하기 시작하면 이제 지들은 큰일 나잖아.
네.
어, 내가 이걸 먼저 제일 잘해야 되지 않느냐.
<laughs>
굉장히 똑똑한 거죠. 그 아서 앤더슨에서 IT 조직을 만들어요.
네. 최초의 IT 서비스 프로젝트는 무엇이고 누가 수행했을까요? 천구백오십삼 년 컨설팅의 아버지라 불리는 액센추어의 조셉 글리코프가 지이의 급여 프로세스를 자동화시킨 프로젝트가 최초의 IT 서비스였습니다.
수장을 했던 친구가 유명해요.
음.
그 Father of Consulting 그래, 미국에서.
네. 어, 이름이 뭔데요?
조 글리코프.
네.
그 친구가 이제 그 IT division의 헤드였고 이 친구가 애들을 키워 처음에 지이를 찾아가.
음.
그래서 야, 우리가 직원 봉급 계산을 이 새로 발명된 컴퓨터 기계로 해줄 수 있다.
음.
해볼래? 그래서 이제 지이가 설득이 돼서 세계 최초의 기업 데이터 센터야 그게.
<laughs>
이제 조 글리코프가 자기 팀원들을 데려 들어가서 개발을 해준 거야.
음.
Payroll processing 하는 이, 삼 년에 걸쳐 성공을 해요.
음.
하루면 짤 건데 요새 같은 거.
그 당시에 다 machine language로 짰으니까. 하여튼 그게 최초의 기업 정보 시스템인데, 근데 여기서 내가 이 얘기를 왜 했냐.
네.
그 액센처가 처음 생긴 그 그릇, 뿌리가 뭐예요? 씨피에이들이 회계감사를 하는 회계법에서 만들어졌지, 프로페셔널들이지.
음. 음.
뿌리부터가 아, 프로페셔널 비즈니스에서 출발했고,
또 비즈니스 도메인도 잘 알고. 음.
음, 이제 아이티니까 물론 많이 들어겠지만은 전문가 서비스라는 면에서는 이 눈에 안 보이는 무형의 서비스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회사가 발전하는지를 아는 사람들 아니요.
음. 혹시 여러분의 고객들에게 어필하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경해 보십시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